장차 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모든 사랑과 정의가 실현이 되고 하나님 거리낌 없이 소통하는 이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있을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요, 참 고달픕니다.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대로 죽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또 지금도 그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기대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요, 저와 여러분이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를요. 아멘? 아멘. 아무도 아멘이 없네. 어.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러한 삶을 바라보면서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요, 어, 사울은 그렇게 망했지만요, 어, 그 사울의 망함을 보면서 우리는 교훈으로 얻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울은요, 그가 선택한 겁니다. 어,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히 알, 알 기회가 있었습니다. 돌이킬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 십오 장은요, 사울이 경험했던 마지막 기회였어요. 그 앞에 보면 여러분 읽어보실 텐데 여러 번의 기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어, 그의 마음에 있었던 건 자기 자신밖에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는 누가 계십니까? 어, 그 아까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그 마음에 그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이 있는데 여러분 무엇으로 채우려고 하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만이 그 공허함을 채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이 시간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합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여러분 우리 자신의 마음을 한번 돌아봅시다. 선한 것 없고 교만한 나의 마음들, 성령께서 우리 자신을 좀 비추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아플 수도 있어요. 그게 어, 나 괜찮은데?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 하나님 앞에 이것들을 잘 한번 돌아보면서 이 찬양으로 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여러분 말씀 들은 거 한번 생각해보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상태는 어떠세요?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까? 자기 자신을 높이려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에게 뻔해진 결말이 있-, 뻔한 결말들이 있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고 세상을 동경하고 살아가는 삶, 삶은요, 허무함만 남아요. 두려움만 남습니다. 그 안에는 평안이 없어요. 자유가 없어요. 여러분, 그 삶들 여러분 직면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괜찮아 보이는 많은 사람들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시간이 흘렸을 때, 죽음의 공포가 그 앞에 있을 때 그는 아무 말도 할 게 없습니다. 아무 말도 할 게 없어요. 그저 두려움 앞에 벌벌 떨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사라진 것, 하나님을 우리 내, 우리 삶에서, 우리 내면에서 몰아낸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허무한 존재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나님, 내게 선한 것 없습니다. 내, 내 안에 교만함들이 쌓여져 가고 있습니다. 주님, 나를 돌이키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인생에 돌이킬 기회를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한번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들의 마음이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말을 듣고 하나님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자라고 있는 이 교만의 싹들이 하나님 씻겨져 내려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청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님만으로 만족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들을 우리가 경험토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공허한 마음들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 하나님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마음들을 우리 안에 채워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이끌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우리 마음을 돌아볼 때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할 정도로 정신없는 삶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끝없는 고독함, 허무함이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것들을 무시하면서 세상의 것들을 동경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들을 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아니고 자신을 높이려 하고 자기를 보호하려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데 하나님 그것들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시간들을만 보내고 있는 내 자신을 봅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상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상태, 하나님으로만 온전히 기뻐하는 상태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실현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이 이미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 그것들 누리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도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 비참하고 허무한 상태에서 벗어나 하나님으로만, 하나님으로 만족되는 그런 세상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풍성하고 놀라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복음의 순수함을 지닌 청년들이 이 땅에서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비록 마른 뼈와 같이 메마름을 호소하는 이 땅이지만 주님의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고 주님의 약속하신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 복음의 생명력으로 일어나는 그들이 서로를 알아보는 날이 오기를 소원합니다. 타락한 세상에서 타협하지 않고 그 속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는 주님께서 구별하여 세우신 약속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의 시험 앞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당당하게 도전하는 오직 복음에 매인 자들이 이 땅에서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주께서 지키시는, 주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네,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광고하시기 전에 어, 주위를 좀 둘러보고 낯선 얼굴이나 오랜만에 보는 얼굴이라던가. 야, 명철아, 이제 너 진짜 민간인 같다, 야. 칭찬, 칭찬. 어, 자, 늦게 오신 분, 어, 아까 시작할 때 있, 어, 없었는데 뒤돌아보니 있는 분들도 계세요. 인사해 주시고 다들 장원이라고 말 안 할게. 그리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준혁이 오빠는 에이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준혁이 오빠 왔고요. 오랜만에 휴가는 휴가여서 오셨습니다. 휴가여서. 네. 그래서 주변에 보시고 인사 한번 나누실게요. 덥죠? 덥죠? 그리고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양옆에 꼭 보세요. 수련회 참석하시죠? 아니, 옆에 물어보시라고요. 다들. 옆으로 물어보세요. 수련회 참석하시죠? 수련회 참석하시죠? 아, 못해요. 아, 이 친구 군대 가요. 수련회 가기 전에. 놀이, 아, 놀이면 안 되나 아직? 오케이. 다음 주도 안 나올 수 있어. 네, 그래서 자, 우리 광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련회 광고 전에 오늘부터 새로운 지비에스가 시작이 됩니다. 기대가 되시죠? 어, 되게 기대 안 되나 보다. 다들 카톡방 만들어졌나요? 아니요, 예, 아니요.
찬양팀 카톡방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자, 주보 뒤에 있어요. 자기 이름 없으신 분들은 혹시 있으시면 알려주시고, 네, 오늘부터 이렇게 지비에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철이는 오늘 준호의 집 가서 갈까? 괜찮아요? 아, 오케이. 그러면 안 된대. 거, 거, 예배팀? 우리 예배팀에서 받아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자, 여러분 집중, 집중. 수련회, 수련회 광고입니다. 수련회는 팔월 십오일부터 십팔일, 뭐 금, 토, 일 이렇게 삼 박 사 일 진행이 되고요. 홍대 움직이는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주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나라의 도전으로 회비는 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신청서가 각 조별로 돌아갈 텐데요. 신청서에 어, 아, 이번 주 다음 주 두 주만 신청을 받아요. 왜냐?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laughs> 준비할 게 많아가지고 조 짜고 이런 거 할 게 많아서 일단 먼저 준비를 어, 신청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 신청 받고 있으니까 네, 신청서 조별로 오늘 지비에스 할 때 작성해 주시고요. 어, 문의, 문의할 거 있으신 분들은 조장분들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고, 그 후발 전참 혹은 후발이 있습니다. 근데 후발이 몇 시에 딱 출발할 수 있는지 아니면 홍대니까 몇 시에 도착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뭐 조별 나눔이나 이런 거 할 때 조 나눔이 잘 되니까요. 그런 거 정확하게 적어주시고 주시면 됩니다. 음, 더 하실 광고 없으시면 저희 일어나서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 쓰레기 분리수거 팔오팔구 노래입니다. 보여? 모른다. 고 준비! 고 시작! 예수 우리 왕 그를 위하여, 예수 우리 왕 그를 위하여. 수고하셨습니다.